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, 어, 어, 김밥을 활용해서 김밥으로 어, 케이크를 만들어서 어, 단체나 가- 가정에나 이렇게 생일 축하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. 음. 아침에 이제 김밥을 말았어요. 새로 사서 이제 장- 장을 봐놓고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김밥을 말았는데, 아, 김밥을 이제 이렇게 이제 이거는 한 열다섯 명 정도 이제 먹을 건데 이렇게 만들어서 이런 걸로 좀 꾸미기도 하고요. 근데 지금 이거를 아직 꾸미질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썰어서 여기다 이제 젤 같은 것도 넣고 여러 가지 이제 꾸며서 이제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좀 기회 되면 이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겠는데, 이 김밥을 해서 이렇게 꾸미는 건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꾸미고 저렇게 꾸미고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요새 식단 조절을 하느냐고 이렇게 했는데 어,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효과 면으로 봐서 어떻게 되는지 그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왜냐하면 저처럼 고생하는 당뇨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 제가 먼저 뭐 이제 일단 한번 해보고 어, 수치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결과가 왔고 어떻게 좋은지 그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김밥을 이제 밥을 해도 잡곡을 여러 가지 넣고 여기다 야채를 넣어요. 햄도 그냥 그냥 싼 거가 아니라 진짜 제대로 해서 하고 야채를 많이 넣어서 지금 하거든요. 여기다 뭐 어, 가- 금방 먹으려면 고기도 넣어도 되고 뭐 김치 넣어도 되고, 되고 그렇죠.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, 김밥을 말았는데 이렇게 김밥도 지난 지난번에 김밥 할 때 내가 소개해 드렸을 거예요. 이렇게 여기다 울금을 넣어요. 밥을 할 때. 그래서 소금을 약간 넣고 밥을 해서 이 밥을 좀 너무 질지 않고 너무 되지 않게 해야 예, 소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밥하는 거라든지 김 싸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밥도 좀 잘 해야 돼요. 김밥은 밥이 굉장히 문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밥을 잘해서 싸게 되면 좋습니다.
그리고 썰 때는 또 칼에다 참기름 좀 묻혀 썰면은 이게 똑똑똑 잘 떨어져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어, 좀 알려드리고, 여러분 가정에서도 꼭 케이크를 사서 뭐 하는 것보다 그 돈이면 충분히, 아, 그 돈도 안 들어요. 그 돈이면 충분히 김밥을 해서 다 가족이 즐기면서 먹을 수 있답니다. 여기다 이제 음, 아, 요새 딸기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아요. 딸기 같은 것도 장식을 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 좀 활용을 하십사 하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아, 저는 이제 푸드를 하는 사람이니까, 자, 푸드를 해서 어떻게 해서 어, 가족이 좀 가족이 즐기면서 좀 기쁘게 할 수 있나. 꼭 요새 요새 케이크도 크림이 너무 많이 들어서 좀 거부하는 사람들도 많고 안 먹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김밥을 해서 여러분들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경험도 하고 또 김밥 쌀 땐 또 아이들하고도 같이 싸고 하면 가족끼리도 다 하나 될 수 있고 좋죠. 그래서 아주 그 예쁘게 꾸미는 거는 여러 가지로 젤도 할 수 있고 그 사랑 표시하는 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되고 뭐 과일로 해도 과일 딸기 같은 것도 왜 밑엔 초록색이고 위엔 빨간 거잖아요. 그것도 꾸며놓으면 굉장히 예뻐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, 잔치를 한번 생일잔치를 멋지게 한번 해보십시오. 그 여러분들 오늘 저는 이제 한 열다섯 명 중에서 오늘 삼월 생일을 어, 한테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럿이 나눠 먹으면서 즐겨서 하게 되면은 또 가족끼리도 충분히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좀 여러분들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자료 갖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